여러분, 백범 김구 선생님의 최측근이 누군지 아십니까? 안중근 의사 동생들 중에서요. 이봉창 의거와 윤봉길 의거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안중근 의사의 둘째 남동생 안공근이었습니다. 안중근 의사에게는 3명의 동생들이 있었는데요. 여동생 안성여, 남동생 안정근, 그 다음 안공근입니다. 이 근자 놀림이죠. 안중근처럼. 이 독립운동가 안공근은 상해에서 공사관의 통역과 정보요원으로 활동하면서 독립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안중근 의사의 가족을 부양하면서 그들을 돌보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의 최측근이 누구라고 했지요? 맞습니다. 안공근입니다. 독립운동가. 그가 백범 김구 선생님이 계획했던 의거를 중심 역할을 담당했던 사건이 어떤 의거였지요? 맞습니다. 이봉창 의거와 윤봉길 의거를 주도적으로 그 역할을 행동했던 사람이 바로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의 둘째 동생인 안공근의 여러분 계획이었습니다. 독립운동가 이봉창은 백범 김구 선생님에게 천황을 죽이겠다는 자기의 의지를 밝히고 일본으로 잠입을 하게 됩니다. 천황이 열병 행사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천황이 타고 있는 마차를 향해서 폭탄을 던집니다. 그날이 1932년 1월 8일이었습니다. 결국 이봉창 독립운동가는 그 현장에서 체포되어 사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리고 1932년 10월 1일 순국하게 됩니다. 김구 선생님은 광복 이후에 첫 번째로 이봉창 독립운동가의 시신을 오늘날 효창 운동장 공원에 그의 시신을 모시게 됩니다.
독립운동가 윤봉길 의사 역시 상해에서 열린 일왕의 생일 축하 기념식에 여러분 그곳에 폭탄을 던지게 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안중근 자서전과 백범일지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애국적 의지와 젊은 청춘의 나라를 사랑하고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깊고 넓은 고귀한 정신을 앞으로 계속 연구하여 이와 같은 애국적 그들의 정신 세상을 함께 연구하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